자, 이제 시험 대비로 하는 거고요. 다항식 연산이 시작됐습니다. 네, 첫 타임이죠. 첫 시간으로 유형을 이제 쭉 쪼개놨고요. 그래서 유형을 뭐 크게 보면 뭐 어쩌고 저쩌고 나올 건데, 다항식 연산에서는 기본적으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이 뭐냐면, 첫 번째로 다항식 연산에서는 전개식에서 계수 구하는 거, 특정 항의 계수를 찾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 합차 공식을 이용한 연속 합차. 합차 공식이랑 합차 공식 응용 문제를 하면 되죠. 네. 그 다음에는 곱셈 공식의 변형, 뭐 두 수의 합곱차, 그 다음에 세 수의 합곱차에 대한 문제가 나올 겁니다. 크게 보면 이렇게 세 가지, 네 가지, 4번까지 하면, 뭐 4번까지 하면 네 가지, 두 수랑 세 수를 쪼갠다면요. 그 정도로 하시면 될 거고요. 가장 중요한 건 요 3번, 4번이 가장 중요하겠죠. 실제로. 나머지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문제는 각 난이도별로 기초, 기본, 응용, 심화로 이렇게 총 네 가지로 쪼갰어요. 기초랑 기본 문제는 보통 1분 안에 해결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응용이랑 심화 문제는 경우에 따라서 다른데 2분에서 2분 30초 정도, 많으면 3분까지 안에 해결을 해주셔야 돼요. 실제 시험장 가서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시험에 보통 보면 보통 많으면 10, 적으면 한 19문제 보통 보는 학교도 있고요. 많이 보면 한 25문제 정도 보는 학교가 있어요. 그럼 이 중에서 어려운 문제는 한 4, 5문제거든요. 나머지는 다 중난이도 수준의 응용 문제 중에서도 특별한 문제, 쉽게 풀 수 있는 문제가 대부분인 말이지. 그러면 10번에서 한 15번 정도는 사실 1분 안에 풀어야 돼. 한 15분 안에 풀어야 돼. 15분 안에. 그럼 남는 한 10문제 정도를 우리가 한 3분 정도 시간을 써야 되는 거죠. 2, 3분 정도. 그런 정도 여유를 가지고 출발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초 기본 문제는 그냥 툭툭 나와야 되고, 응용 문제 중에서 내가 중요하다고 얘기했던 문제가 있을 건데요. 그런 것들을 꼭 챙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박스별로 시간 안에 좀 해결을 하려고 노력하시고, 시간이 안 되면 따로 챙겨 두셔야 된답니다. 네, 시작해보죠. 첫 번째, 전개식에서 계수 구하기가 나왔습니다. 전개식의 계수 구하기는 뭐 시험에 날 확률이 그나마 제일 높은 거죠. 다항식 연산에서 요놈 중요합니다. 그죠? 요거는 분명히 출제가 될 겁니다. 전개식에서 계수 구하는 거. 자, 첫 번째 문제부터 보죠. 자, 문제는 일단 멈추시고 문제만 보세요. 풀어보시라는 소리입니다. 간단하게. 그리고 만약에 문제가 너무 단순해서 내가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 그러면 넘어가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풀어볼게요. 모든 문제는 멈추고 나서 문제를 보고 푸십시오. 제가 중간에 끊었다가 출발할 겁니다. 자, 일단 문제를 보시면 x세제곱의 계수입니다. 자, 다항식 문제에서 전개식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뭘까요? 세제곱이 되려면 누구랑 누구를 곱해야 될까라는 건 생각이죠. 아이디어죠. 첫 번째는 3차항과 누구를 곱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상수항을 곱하면 되고, x제곱항이랑 x항 곱해도 되고, 그 다음에 또 있나? 없네. 요렇게 되겠네. 그죠? 3차항과 상수항을 곱하거나 2차항과 1차항을 곱한다. 물론 반대로도 되지. 1차항과 2차항을 곱해도 되고 상수항과 3차항을 곱해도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죠. 자, 그러면 보자. 3차항 여기 있어. 그죠? 3차항과 상수항을 곱하니까 그렇게 되니까 일단 마이너스 5가 나올 거고요. 2차항은 여기 없네요. 2차항이 존재하지 않으니까 첫 번째 건 빼버리고요. 1차항이 있냐? 그러니까 1차항 여기 있다. 어? 이거 2차항인데? 문제 잘못됐네요. 미안합니다. 여기 2차항인데 이거 제곱이에요. 빠졌습니다. 여기 2차항이 있습니다. 여기 2차항과 1차항을 곱하면 되니까 얘를 곱하니까 일단 6이라는 계수가 나올 거고요. 여기 1차항이 있고 여기 2차항이 있으니까 얘를 곱하면은 그렇게 나오겠네? 그죠? 마이너스 2가 나올 거겠습니다. 이쪽에 상수항이 있는데 이쪽에 3차항이 없으니까 얘는 해당 사항이 없는 거죠. 그럼 얘를 다 더하니까 답은 마이너스 1이다 라는 녀석이 나올 겁니다. 자, 4번 보실게요. 4페이지 4번이 아니구나. 두 번째 문제요. 자, 노란색입니다. 자, 생각하시고요. 보실게요. 자, 문제는 이번에는 x제곱항이거든요. x제곱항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x제곱항이랑 상수항을 곱할 수도 있고 x항이랑 x항을 곱해도 되고 상수항이랑 x제곱항을 곱해도 되겠죠? 그러면 x제곱항 여기 있다, 그지? 요렇게 있다. 그럼 상수항이 어디냐면 상수항이 여기 있어. 그럼 곱하니까 마이너스 21이라는 녀석이 나올 거고요. x항이랑 x항을 곱하니까 계수가 3k라는 녀석이 나올 거고요. 상수항과 2차항을 곱하니까 마이너스 8이죠? 맞죠? 이거? 아, 플러스 8이구나. 미안합니다. 플러스 8이네요. 8. 자, 그러면 이게 계수의 총합이지. 계수를 다 더하면 3k-13이 나오겠네요. 그죠? 근데 걔가 얼마냐 그러면 계수가 5다 그랬습니다. 그럼 3k는 18이 나오고 따라서 k는 6이 나오겠죠. 그지? 여기까지는 뭐 쉽게 가고 있다. 그죠? 자, 다음 거. 네, 응용 문제가 나왔습니다. 보시죠? 됐나요? 네, 보십시다. 자, 이 문제가 우리가 응용 문제가 되는 이유는 앞에서 봤던 녀석이랑 좀 스타일이 달라요. 앞에 문제는 어떻게 되어 있냐면 선생님, 앞에 문제는 전부 다 이렇게 되어 있었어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그죠? 그리고 다음 녀석도 볼까요? 3번도 마찬가지. 이 녀석을 보면 마찬가지 여기도 하나, 이렇게 하나 이렇게 있었단 말이야. 근데 얘는 좀 달라. 그죠? 얘는 좀 뭐가 달라. 얘는 제곱이네. 아, 이 제곱이니까 어떻게 돼? 괄호를 풀어서 만들어 주셔야겠지 라는 게 첫 번째 이 문제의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자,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
두 번째는 얘가 지금 5차항을 구하라 그랬거든요. 문제에서 5차항을 구하래. 5차항을. x 5제곱항을 구하래. 그럼 5차를 구하려면 우리가 어떻게 필요하지? 어떤 게 필요하죠? X 5차항이랑 상수항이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x 4차항과 x항이 필요하고요. x 세제곱이랑 x제곱이 필요하고 x제곱이랑 x세제곱, 그 다음에 그렇지, x랑 x4제곱, 그 다음에 상수랑 이렇게 쭉 있겠지? 이렇게 쭉 나와야 될 거야. 그러니까 여기서 필요한 게 뭐겠어요? 여기 뒤에 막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 여기 이 뒷부분에 어떤 녀석들은? 이 녀석들은 필요 없는 거야. 뒤에 부분에 많은 녀석이 필요 없는 거죠. 누가? 6차부터 필요 없는 거야. 그죠? 여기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이 부분이죠. X6차부터 필요 없는 거야. 의미가 없는 거지. 그래서 이 문제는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플러스 x세제곱, x4제곱, x5제곱만 신경 쓰면 되는 거죠. 이해하시겠나요? 다른 항은 필요가 없는 거야. x5제곱을 만들기 위해서. 자, 그래서 이 문제에서 중요한 두 번째 주제는 뭐냐면 무시하는 거죠. 생략하는 거죠. 제외하는 거고. 특정 항을 제외시키고 문제를 풀겠다는 겁니다. 됐나요? 자, 다시 볼게요. 됐니? 여기까지? 자, 문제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뭔지 한번 정리를 다시 해봅시다. 이 문제가 왜 중요한가? 자, 이 문제에서 첫 번째, 이 녀석은 지금 가로가 제곱이 돼 있어서 이 녀석을 가로, 가로로 바꿔야 됩니다. 이게 첫 번째 주제고요. 두 번째는 이 녀석은 특정 항을 무시할 거라는 거죠. 여기 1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더하기 x세제곱 더하기 x4제곱 더하기 x5제곱, 나머지 뒤에는 전부 다 무시하겠다. 여기까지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사실 이 문제는 그렇게 어렵지 않고 쉽게 해결될 수 있는 문제입니다. 그죠? 자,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자, 5차랑 얘랑 곱하니까 그렇게 생기겠지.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 짝짝꿍이에요. 이게 완전 제곱식의 특징이니까 이 문제는 지금 완전 제곱식을 이해하는 겁니다. 4차랑 1차랑, 1차랑 4차랑 똑같지. 3차랑 2차랑, 그 다음에 2차랑 3차랑 똑같을 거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니? x5제곱이 요렇게 짝짓는 거 하나씩 하나씩 여기도 있고 1, 1, 1, 1, 1 이렇게 생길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2, 2, 2를 더하니까 답은 6이 답이 되겠죠. 됐나요? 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까지가 응용 문제고 요 정도 수준은 우리가 분명히 기억해 두어야 될 문제입니다. 사실 기초 기본보다는 응용이 조금 더 우리가 생각할 문제가 많을 겁니다.
자, 6번 다음 거 한번 볼까요? 자, 여기서도 마찬가지 문제 포인트가 뭐가 보이세요? 네, 그게 보일 겁니다. 첫 번째 제곱이, 여기도 제곱이 보일 거예요. 그죠? 제곱, 제곱 이렇게 보여. 근데 이번에 또 몇 차를 만들라고요? x세제곱을 만들어내라. x세제곱을 만들어내. 그럼 x세제곱을 만들려고 그러면 3차항이 만들어지는 것만 신경을 쓰면 되는 거 아니겠어? 그럼 어떻게 할까? 얘는 1 플러스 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x세제곱 전체 제곱 신경 쓰시면 되고, 여기는 1 플러스 x 더하기 x제곱 플러스 x세제곱. 자, 나머지는 무엇? 네, 나머지는 얘는 싹 다 그냥 무시해버리는 거죠. 됐나요? 이해되시려나? 여기서부터 싹 다 그냥 여기 있는 거 싹 다 무시해버려. 뭐 보지마, 보지마, 보지마. 없어. 왜 없죠? 여기 있는 녀석은? 네, 여기는 4차부터요. 100차까지는 3차항하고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죠. 이 3차항과 아무런 무관한 녀석들이에요. 의미가 없는 녀석이니까 무시해버리고 나머지 녀석 가지고 문제를 풀자라는 거죠. 이 전체의 제곱으로 문제를 바꾸시자. 가만히 봐. 에? 똑같네? 아, 똑같은 거야. 똑같은 거에서 똑같은 걸 뺐네? 그럼 얘 정리하면 뭐 쫙 나올 거 아니니? 쫙 나올 거 아니야. 근데 뺐어. 그럼 3창이 있겠어, 없어요? 없겠죠. 그 답은 0이다. 됐니? 네. 됐지? 응. 자, 보라색이에요. 보라색. 그죠? 보라색. 심한 문제입니다. 겁먹지 마시고 심한 문제라고 또. 문제 한번 보시고요. 생각해 보십시오. 자, 이 문제가 심한 문제가 되는 이유가 무엇이었냐면 이 녀석은 뜬금없이 4차라는 거죠. 와우! 4차! 와우! 어떡하라고요, 선생님? 4차인데요? 눈물 나겠는데 이거? 4차? 힘들겠다 이거. 그지? 4차면 어떻게 해야 돼? 가로를 4개를 치면 되죠? 일단 첫 번째 아이디어가, 그리고 x제곱을 만들어라 그랬으니까 우리는 x제곱항을 만들려고 노력하시면 됩니다. x제곱항이라 그랬으니까 뭔가 아름다운 아이디어가 뭐가 보이십니까? 그렇죠? 마찬가지. 여기 있는 3차항은 사실 의미가 없는 거야. 빠이빠이 안녕. 3차항은 안녕. 다 같이 한번 쳐볼까요? 안녕. 됐죠? 이 녀석을 가지고 생각해보자. 시작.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있고요. 여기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있고, 여기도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있고, 아이고 힘들다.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이 있어. 이렇게 된 거야.
그래. 그런데 방법이 여러 가지야, 여기서. 2차항을 만들어내라고? 2차항? 2차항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겠니? X제곱이랑 상수랑 상수랑 상수. 그지? 그 다음에 x항이랑 x항이랑 상수랑 상수. 이렇게 되겠지? 자, 여기서 이제 중요한 겁니다. 이 문제에서 여기서 이제 중요한 녀석들이 나오겠죠? 자, 생각을 해보자고. 이게 첫 번째. x제곱 곱하기 상수 곱하기 상수 곱하기 상수를 진행해야 돼, 내가. 그러면 x제곱이라는 녀석을 첫 번째 갈로에서 선택할 수도 있고, 두 번째 갈로에서 선택할 수도 있고, 세 번째 갈로에서 선택할 수도 있고, 네 번째 갈로에서 선택할 수도 있지 않니? 첫 번째 갈로에서 내가 선택을 한다면 나머지들은 뭘 고르는 거야? 상수, 상수, 상수. 그러면 x 세제곱이 나오겠지. 아이고, 미안하다. x제곱이 나오겠지. 그 다음에 내가 두 번째 갈로에서 x제곱항을 골랐다면은 나머지는 상수, 상수, 상수 이렇게 나오겠죠. 또 x제곱이 나오겠죠. 세 번째 갈로에서 x제곱을 고르면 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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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제곱이 나오겠죠. 네 번째 갈로에서 x제곱을 고르면 상수, 상수, 상수. 그래서 x제곱이 나올 거야. 아, 그래서 실제로 4x제곱이 나올 거야. 자, 물어볼까요? 도대체 왜 4x제곱이 나왔을까요? 4x제곱 나오는 방법은? 이유? 뭐지? 아, 첫 번째 갈로, 두 번째 갈로, 세 번째 갈로, 네 번째 갈로에서 내가 어디에서 x제곱을 선택할 건지 고르는 거죠. x제곱을 선택한다면 나머지는 전부 다 뭘 고르는 거야? 상수를 고르는 거니까. x제곱을 고르는 방법은 1, 2, 3, 4 중에서 4가지 이렇게 된 거야. 되겠니? 이거 어렵다. 그죠? 이것 때문에 이 문제가 난이도가 있는 문제가 되는 거예요. 다음 거 한번 해볼까요? 상수 되는 거. 요거 한번 바로 가볼까? 우리? 못 푼 사람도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될까요? 1번 갈로, 2번 갈로, 3번 갈로, 4번 갈로에서 우리가 x를 선택하는 방법이나 상수를 선택하면 상수를 몇 번 골라야 돼? 두 번 골라야 돼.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1, 2 골라도 되고, 1, 3 골라도 되고, 1, 4 골라도 되고, 그지? 그 다음에 2, 3 골라도 되고, 2, 4 골라도 되고, 그 다음에 3, 4 골라도 되겠죠? 몇 가지가 있겠어요? 아, 6가지 방법이 있는 거야. 이 대신에 여기에서 상수, 상수 또는 요거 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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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수. 잘 안 되겠다고? 다시 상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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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수. 주변에 친구 중에 상수 있으면 겁나 재미가 없겠다. 상수, 상수. 6가지의 방법이 있다.
그러면 총 몇 가지야? 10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10이 됩니다. 여기까지 됐나요? 좀 괴롭죠? 천천히 싹 지울 테니까 백지화 시켜서 혼자 고민 한번 해보십시오. 자, 이것도 한번 백지화 시켜줄게요. 됐나요? 네. 자, 여기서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응용 문제. 그래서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됐고요. 네. 됐죠? 자, 한번 보시죠. 마지막 녀석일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까지 하면 끝났는데, 와, 뭐 이렇게 휘황찬란해. 이번에는 갈로가 졸 많은데, 선생님? 갈로가 너무 많아요. 와우! 갈로가 10개인데요, 10개? 1번부터 지금 10번까지가 있어요. 이렇게 된 거야. 그리고 문제를 보니까 x 9제곱이에요, 선생님. 와우, 9제곱이면 어떡하지, 9제곱. 9제곱이면 x를 9번 골라야지. 그지? 멈추고 듣는 거 맞지? 그냥 풀면 안 돼요. X를 9번 골라야지. X를 9번 고르니까 내가 첫 번째 갈로에서 고르고, 두 번째 갈로에서 고르고, 세 번째 갈로 고르고, 네 번째 갈로 고르고, 다섯 번째 갈로 고르고, 여섯 번째 갈로 고르고, 일곱 번째 고르고, 여덟 번째 고르고, 아홉 번째 고르고, 나머지는 상수를 고를게요. 오구에 얘들아 좀 생각해봐. 어때요? 차라리 상수를 한 번 고른다고 생각하는 게 더 편하지 않겠니? 상수를 한 번 고르자고 이 사람들아. 상수를 한 번 고르자고. 내가 1 고르고 나머지는 전부 다 x를 고른 거야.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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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X. 어떻게 할 수도 있어요? 또 다르게? 내가 2번만 상수를 고르고 나머지는 전부 다 X, 어머나 세상에. 나머지는 전부 다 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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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X 계속 골랐다. 그러면 첫 번째 상수를 골라서 쭉 전개하면 어떤 항이 나오겠습니까? X 9제곱 항이 나오겠죠. 두 번째 갈로만 상수를 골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나머지는 전부 다 x를 고르면 2x 9제곱이 나오겠죠. 세 번째 여상만 상수를 고르고 나머지는 전부 다 x를 골랐다고, 어머나 미안합니다. X를 골랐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러면 어떻게 나오겠습니까? 당연히 3x 9제곱이 나오겠죠. 아하! 외치셨나? 아하! 어떻게 된다는 소리야 이거? 아, 결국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4 더하기 점점점 10 전체의 x 9제곱이 되겠구나. 1부터 10까지의 합, 초등학교도 열심히 했었으니까 알고 계실 거라 생각합니다. 55가 답입니다. 여기까지 첫 번째 다항식 연산의 첫 번째 개념을 공부하셨습니다. 자, 문제를 천천히 다시 한번 곱 씹어 먹을 게 있으면 씹어 먹으시고요. 그렇게 한번 해보시면 좋겠네요. 문제의 구조만 잘 파악하시면 그렇게 많이 힘들진 않을 거예요. 다항식 연산 파트는 응용 문제까지 다 했으니까 여기까지 합시다. 우리는 오늘 첫 번째 전개식의 계수 구하는 걸 문제를 풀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